하이유.
안녕하세요.
하이유. 여러분 안녕. <laughs> 오늘도 브이로그인가요? <laughs> 춥다.
네.
일단 절로 가자.
네, 들어가요.
날씨가 갑자기 가을이 없어. 너무 추워졌어.
맞아요.
오늘은 아는 분이 성형외과를 새로 오픈해서 거기를 갈 거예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laughs> 선수들의 그때 말씀드렸던 가슴 수술 있죠?
아, 가슴 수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가슴 수술을 이사님 여기 병원에서 몇 명 했어요?
아,
30명 정도 했나요? 그러니까 500명 했대. <laughs> 그래서 그때 영상을 올리고 나서 좀 수술에 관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디엠으로.
네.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 예, 빠바에서 <laughs> 빠바에서 이거 협찬 아닙니다. PPL 아닙니다. 아시죠? 빠바에서 나한테 PPL 해줄 리가 없지. 우리 벌꿀 명품 이렇게 운동하는 분이라 운동 전에 꿀을 좀 드시고 운동을 하시면은 부스터 역할을 꿀이 하거든요.
음.
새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또 의사 선생님이 딱 한 분이에요. 요즘 그런 걸로 이슈 많이 됐잖아요. 대리수술.
아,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여기 대리수술 안심존, 그쵸? 요런 거 꼭 확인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신영사 이사님 앉아 계신데. 잠시만요. 어디? 요즘에는 이제 수술 아니고 시술 있죠. 시술 윤. 그래서 누나는 어디 했을 것 같니?
누나요?
<laughs> 수술 어디 하는 것 같니?
어, 뭐, 딱히
그쵸, 모르겠죠.
수술하신 건 잘 모르겠는데.
그쵸.
네.
저는 주로 이제 필러나 보톡스 주기적으로 맞고 있습니다.
아, 근데 필러 막 이런 거는 흔하게들 다들 하시죠.
그쵸.
그쵸. 예.
콧대도 넣고 눈 밑에도 넣고 턱에도 넣고 하는데 저는 다 해봤거든요, 솔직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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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막박이 제일 아파. 아, 제일 아파.
아,
성형 많이 하는 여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성형이요?
길 가다가 이쁜 애가 지나가는데 다 고쳤어.
네, 네네. 아, 뭐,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쵸. 요즘은 인식이 많이 변했어.
네, 그냥 너무 건강에 문제 없을 정도로만 하면은, 네,
맞아. 맞아. 관리도 그런 것도 난 관리라고 생각해.
그쵸, 관리 중에 하나죠.
맞아.
네네.
솔직히 잘생기고 이쁜 여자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치?
싫어하는 사람이 없죠.
응. 이뻐지고 싶다.
외적인 게 미인보다는 내면을 항상 봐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의 주제는 좀 성형이지만 봐봐, 되게 바쁘셔. 왜 안 나오지?
이름 서명 있으시거든요. 하시면 되세요.
오늘 리쥬란이라는 거를 오늘 처음 봤는데 이거는 얼굴에서 광이 나게 해준대요. 근데 레이저보다는 시술이 간편하고 또 붓기나 이런 것도 확실히 더 좋다고.
음,
요즘 새로 나온 거래, 리쥬란. 잘 됐어. 왜냐면 제가 다음 주 주말에 이 페이스 프로필 찍거든요. 얼굴만 이렇게 해서.
어, 아,
나 지금까지 바디만 찍었었는데 조금 이제 강한 거만 있잖아요.
음. 아, <laughs> 맞아요.
우랑 시즌 때 찍어서. 근데 이번엔 조금 뷰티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어,
자꾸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쁘다 이쁘다 해주시니까 <laughs> 한번 도전을.
음, 이참에 뷰티 유튜버로.
뷰티 유튜버? 허락해 주시는 건가요, 여러분? <laughs> 욕먹는 거 아니야? 네 주제에 말이야. 그리고 요즘에 우리 동네에서도
예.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졌어.
아, 진짜요?
<laughs> 댓글 봤는데 우리 동네 어디 빌딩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아, 우와.
홈플러스 가면은 인스타 디엠으로 이태희 선수님 지금 부천 홈플러스 아니세요?
네네네. 아, 아,
이렇게 말해요.
아, 어, 우와, 신기하다. 그런 거 막 알아보는 거에 대해서는 불편하고 이런 건 없어요?
예전에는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랑 그냥 주말에 집에서 쉬다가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 아웃백을 갔는데 되게 헌신하고 이쁜 커플이 진짜 너무 이뻤어.
예, 예, 예.
근데 나는 이제 자다 일어나서 그지꼴로 <laughs> 밥 먹으러 갔는데 그 되게 연예인같이 화려한 그런 분들이 이태희 선생님 아니시냐고 팬이라고 하는데 나는 꾸질꾸질해가지고 찐따같이 이러고 있는데 되게 창피했어.
아, 어, 우와. 아,
그래서 이제 나갈 때도 그렇고 좀 행동이나 말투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해지는 것 같아.
예. 아, 조심하게 되는구나.
응.
아,
그리고 원래 내성적이라 <laughs> 내성적이랑 막 누가 처음 본데 인사하고 막 이러면 되게 부끄러웠는데, 아, 예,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안녕하세요 이러면은, 안녕하세요.
응.
<laughs> 맨날 만나는 사람 아니야.
봤어?
네. 이거,
어, thank you.
제가 가슴의 수술에 대해서 유튜브에다가 올렸는데 궁금해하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음, 네,
선수 가슴 수술의 신.
네.
<laughs> 내가 여쭤봤는데 몇 명이라 그랬죠?
선수들이 가슴 수술한 거는 거의 한 400명 정도 했고요.
와,
예, 운동, 그러니까 선수들뿐만이 아니고 회원분들 그렇게 막 소개받은 게 아니라 그렇게 따지면 500명은 넘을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어, 우와.
그거 봐, 내 말 맞죠? <laughs>
어,
의사 선생님 미팅해요, 우리?
네, 잠깐만요. 원장님 한번 볼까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방에 진료실에서
아, 거기, 네네네네.
진료실에서 할까요? 아니면 뭐 진료실 그럴까요?
진료실에서.
네. 약간 코로나 때문에 이게 보니까 한동안은 코로나가 굉장히 이게 우리 삶에 많은 또 변화를 유발을 함과 동시에 어떤 성형 트렌드라든지 그런 것들도 많이 영향을 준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성형외과 쪽은 아무래도 뭐 재택근무라든지 그런 영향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 늘어난 경향도 좀 있고, 푸티 시술 쪽들 많이 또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술 쪽으로 봤을 때는 제일 많이 늘어난 수술은 솔직히는 눈이에요.
아. 어딜 많이 해요? 아.
왜 그러냐면 보니까 이게 마스크를 주로 많이 쓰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마스크 성형이라서 코라든지 얼굴 가려지는 부위들은 또 아예 뭐 그거는 안 보이니까
그쵸, 그쵸.
어,
하면서 나중에 하시는 경향이 있는가 한편, 눈은 마스크를 썼을 때 딱 눈이 딱 보이니까 눈이 예뻐 보이는 마스크로 가려진 다른 부위는 또 가려지더라도 눈이 예뻐 보이는 걸 추구를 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러면 성형외과 선생님이 생각하는 저의 얼굴 점수는 몇 점인가요?
라는 정도고. 점수요?
<laughs> 제가 요즘에 하도 사람들이 뷰티 쪽으로 한번 다시 전향을 해보라 그랬는데, 아,
98점 드릴게요.
오,
<laughs> 후하게 드린 건 아니고.
여러분, 98점이 너무 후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다 지금 괜찮으신데 제가 봤을 때는 코 그거 조금 아쉬워서.
<laughs> 코만 고치면 제 뷰티 쪽으로 한번 도전해도 될까요?
네네. 도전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말리지 마요.
<laughs> 지금 보시면 이마 라인은 동그신데 반해서 미간이 조금 낮으세요.
<laughs>
코하고 입술이 이루는 각도가 지금 보면 90도가 조금 안 되세요. 그러니까 약간 여성분들은 100도에서 110도 정도 약간 요렇게 코끝이 약간 upturn되면서 여기가 약간 낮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면봉 하나 정도 채우는 정도? 네,
여러분, 이쁘죠?
음,
그 정도 라인을 잡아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아, 순간 이뻐졌죠?
여담이었고요.
<laughs>
<laughs> 살짝만 조금 채워드릴게요. 살짝 마킹 디자인 한 거 괜찮으세요?
네, 네. 지워져요?
네, 지워집니다.
여기만 살짝만 놔야겠네요. 괜히 또 많이 넣으면 거기 울퉁불퉁해지니까 차라리 놓고 모자라. 예전에 다치신 적 없으시죠?
네.
거기만
이쪽에 신경이 잘 맞나 봐요.
살짝만 좀 제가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네. 아이고. 나는 이제 마스크림 바르고 시술하러 갈게.
네.
이뻐져서 만나요. <laughs> 안녕. 됐죠, 이제.
밀 수 있는 방법으로는 회전 연장술 쪽을 환자분들 뽑아 들리는 거를 이용해 줄 수 있죠. 세로가 아니고 가로로 밀어주다 보니까 휠 확률이 훨씬 적고요. 이 연골들을 다 귀연골을 이용을 해서 이식을 하게 되면 코끝은 원래 말랑말랑한데 이 말랑말랑한 습관에 가장 가까운 연골이 귀연골.
다음 주 그거 뭐지? 페이스
저기 뭐냐 추천.
주차. 안녕하세요.
전화할게.
네. 오, 너무 아프다. 지금 저 예전에 나 필러 맞았던데 그게 너무 오래돼서 이 한쪽이 이제 꺼져서 여기 보충했고, 리쥬란 피부 재생하는 거 여기 볼따기에 막 이렇게 주사로 꽂아놨어.
네네. 어,
<laughs> 지금 너무 아파. <laughs> 또 여기 봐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피부 재생하는 그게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아, 약간 이렇게 부어오르는 거죠?
이제 부어올라.
아,
어떡하지? 못난이 같아.
아,
갑시다. 여러분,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사무실 들렸다가 이제 집에 갑니다.
무서워.
아파. <laughs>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가.